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말씀하시고 새겨주시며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도록 결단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중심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바로 주기도문에서 우리를 위한 두 번째 간구. 첫 번째 간구가 뭐랬죠? 우리를 위한 간구. 첫 번째는 바로 양식을 구하는 거였습니다. 두 번째 간구는 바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입니다. 자, 이 간구는요, 결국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간구입니다. 회개의 간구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물론 양식이 필요한 것, 필요한 것을 알고 계셔서 양식을 구하라 라고 가르치셨지만, 또 우리의 이 땅에서와 또 저 천국에서의 삶에서 이 양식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죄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죄의 문제에 관해서도 기도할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죄를 용서하는 이 문제 왜 중요합니까? 일단요, 하나님 앞에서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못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껄끄러워지죠. 물론 근본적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예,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이고요. 이, 지금 저는 이 문제는 따로 떼어놓고 우리 믿는 사람들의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 죄의 문제들 해결받지 못하면요, 하나님과 기도가 안 되죠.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어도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깊이 발전시킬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건 아주 기본적이고 당연한 문제이죠.
사람들 간의 관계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서로 죄의 용서가 되지 않으면요, 매일의 삶이 지옥 같아집니다. 상대에게 지은 죄가 용서를, 예, 이 용서받지 못하고 또 나에게 끼쳐진 이 죄악에 대해서도 용서하지 않는 삶, 이거는 정말로 치열한 그런 전쟁과 같은 삶이죠. 우리의 삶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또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 용서가 필요한 삶입니다. 용서가 일어나지 않을 때에는 매일의 삶이 지옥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기도를 가르치실 때에 이 죄의 문제에 관해서 기도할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간구 첫 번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첫째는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 그리고 우리는 죄가 가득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왜 이렇게 기도합니까? 우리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원죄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단절이 되었고 죽었던 존재이고, 또 구원을 받은 이후에도 매일매일 죄를 짓고 있는 삶이기 때문에 이 죄의 공장, 죄를 생산하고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아무런 죄도 없고 매일 죄도 짓지 않는다면 이런 기도를 할 필요가 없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 사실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께 감히 나아갈 수 없는 그런 더러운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지도 몰라요. 어? 아, 저는 몰라도요, 저기 저 사람은 정말 죄를 짓지 않던데요. 저 사람 다른 사람 미워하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고, 운전하는 것들을 봐도 딱 빨간불에 딱 서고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는 딱 육십 킬로미터만 딱 가고, 어, 그렇게 정말 모범적인 삶을 살던데요. 그런데 저 사람도 죄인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원래요, 하나님의 기준은 너무나도 높습니다. 이 순수한 하얀색에 탁 검은색 잉크가 하나가 탁 떨어지면요, 사실 별로 흔적이 남지 않아요. 하지만 그것은 순수한 백색이라고 할 수 없죠. 우리 하나님은 완벽하신 분입니다. 완벽하시고요, 완벽한 그 정결함과 거룩함 속에서 우리들에게 그 정결함, 그 거룩함을 요구하셨어요. 구약에서 보면 이게 얼마나 철저했는지 아십니까? 그래가지고 부정한 거 만지면요, 나도 부정해. 그래서 정결하게 예식을 해야 돼요. 어느 정도 부정하냐, 부정을 따지냐면요, 옷감 자, 자체도 예, 혼방, 그러니까 모와 면을 만약에 섞었다, 나일론이랑 면을 섞었다, 이거 부정한 거예요. 자, 여러분 다 부정해요. 구약으로 생각하면. 예, 여름에 더운데 뭔가 하나, 예, 한 가지씩만 입으면은 이거는 부정하죠. 이 구약의 기준이 이런 겁니다. 또 신약에서는 어때요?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형제한테 바보라고 그러면 너 살인한 자야. 야, 자매한테 음욕을 품으면 너 간음한 사람이야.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강력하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런 기준으로 본다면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서 거룩해 보이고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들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본다면 정말로 형편이 없는 죄인들인 것입니다. 카톨릭에서는요, 교황이 죄가 없대요. 교황이 죄가 없대요. 교황 무오설. 그래서 어, 교황한테도 어, 우리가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교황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주 기도문을 으로 기도를 해야 하는 사람이죠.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뭘 고백합니까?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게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교황도 죄인이라는 얘기입니다. 세상에 죄인이 아닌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께 나올 때 우리의 이 죄로 인하여서 형편없어짐과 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이 연약함에 대해서 하나님께 솔직하게 나아가야 돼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가야 돼요. 하나님의 그 정결하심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이 간구의 두 번째 의미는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형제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또 용서를 하라라는 의미입니다. 용서를 하라, 형제들을. 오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약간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 자, 분명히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구를 하는데 그 간구 바로 앞에 무엇을 얘기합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마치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모범을 보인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 나 이렇게 형제들을 용서해 주셨으니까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내가 어쩐지 형제들을 용서한 것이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어, 어떠한 당당한 요구 조건, 조건을 내가 충족시킨 것 같은 그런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이 회개와 용서에 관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요, 하나님께 용서받은 자들은 이웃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특별히 형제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부분에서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에 대한 비유를 이야기하셨어요. 이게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옵니다. 어떤 왕이 한 종에게 이 일만 달란트의 이 빚을 꾸어줬어요. 돈을 꾸어줬는데 이 일만 달란트가 뭐냐면요, 사람이 십육 년 동안 진짜 밥도 안 먹고 숨만 쉬고 열심히 일을 한 십육 년 동안의 품삯이라고요. 그런데 결산하는 날에 일만 달란트를 못 갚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종이 막 빕니다. 아유, 임금님 잘못했습니다. 나를 용서해주세요. 꼭 갚겠습니다. 하도 불쌍해서 그거를 봐줬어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룰루랄라 밖에 나가서 딱 보니까, 아! 만났네, 만났어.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나에게 어? 한 데나리온 빚진 자 일로 와. 근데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자, 그 값어치는요, 바로 자기의 이 그 이 한 데나리온의 품삯, 이 한 데나리온의 값어치는요, 사람 하루의 품삯이라는 거예요. 아니, 자기는 몇 년치 지금? 십육 년치의 품삯을 한꺼번에 다 탕감을 받았는데 지금 나한테 한, 예, 하루치 품삯을 이 빌린 사람을 용서를 못하는 겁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 붙들려가지고 예, 옥, 옥에 갇히게 되는 것을 이 비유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 속에서 우리 죄의 용서에 대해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일만 달란트와 같은 빚을 탕감받은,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들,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들은 이 데나리온 빚진 자들 같은 이 죄를 지은 사람들 마땅하게 용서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요, 말씀하시는 거는 우리 형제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아주 작은 여지도 우리에게 주지 않는 거예요. 어떤 죄는 용서해야 하지만 어떤 죄는 용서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식의 여지를 전혀 주지 않는 거라고요. 뭐라고요? 너희들 구원받은 자들은 무조건 용서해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너희들 이 땅에 당하는 피해들이 너희들 지옥에 보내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다 용서해. 이 말이죠. 구원받은 사람들, 형제들을 다 용서해야 마땅한 거야. 생각해 보십시오. 형제들이 우리에게 죄를 짓는데 우리를 지옥에 보냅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아무리 피해를 봐도 지옥 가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피해들을 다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지옥 가야 될 사람들이 지옥 안 가게 됐으니까요. 그러니까 그 사랑으로 형제들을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이후에 주기도문의 해설 부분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너희가 용서 안 하면 나도 용서 안 해. 그러니까 너희는 나에게 올 때에 형제들을 용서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형, 이 말은요, 형제를 용서하는 것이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께 용서받는 조건이라는 말씀이 아니라 구원받았다면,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다면 당연히 형제들을 용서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 그 외에는 아니야. 그런 것들 이외에는 존재하지 않아. 용서하지 못해야 되는 그런 조건 존재하지 않아 라고 땅땅땅 목을, 못을 박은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요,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용서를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의 형제들의, 우리의 이웃들의 이 죄를 용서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은, 구원받은, 우리가 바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죄도 용서해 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요, 우리들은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매일의 삶 속에서 형제들의 이 삶을, 죄를 용서해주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이런 것 이외의 삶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용서를 빌면, 어, 하나님께 용서를 빌면서 나아갈 때에 그래도 마음 한 구석에요, 우리가 이 사람 미워하는 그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하, 그때 그놈이 나한테 이렇게 모욕을 줬는데, 음, 이런 자세가 있을 수 있다 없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거 있을 수 없다. 너 뭐 하는 거야? 그런 거 있을 수 없어. 그런 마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 그 인간이 나한테 어? 이렇게 피해를 끼쳤는데 내가 언젠가는 복수를 하리라. 아니요.
그런 마음 우리는 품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우리는 제대로 된 용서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그런 용서를 하고 있느냐고요. 피스메이커, 제가 이 강의도 하고 있지만 거기 책에, 교재에 용서를 하지 않는 이들의 양상에 대해서 예를 몇 가지를 들고 있어요. 첫째는 무엇이냐면은 용서를 보류하기입니다. 뭐냐, 용서를 해줄 건데 조금 이따가 해줄게, 다음에 해줄게, 기다리는 거예요. 아직 내 마음이 정리되지 않았어. 이런 식으로 용서하지 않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요, 상대방의 잘못을 계속해서 곱씹는 겁니다. 네가 근데 나한테 그런 피해를 줬잖아. 용서를 한번 했으면 했지. 자꾸 야, 너 그때 나한테 그렇게 모욕을 줬잖아. 야, 너 그때 나한테 피해를 줬잖아. 야, 너 때문에 아직도 내가 가슴이 아파. 너 때문에 아직도 잠이 안 와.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도 용서하지 않은 겁니다. 그 다음에요, 냉정하게 거리를 두는 거죠. 야, 내가 용서해 줄 테니까 앞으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이것도요, 용서 아니에요. 이거 용서 아닙니다. 자, 그리고요, 관계를 포기하기. 이것도 마찬가지죠. 야, 이제 나랑 말하지 말자. 나랑 교제하지 말자. 야, 너랑 얘기하는 게 내 마음이 너무 아파. 관계를 이제 끊자. 이거예요. 그 다음에요, 상대방에게 감정적인 고통을 가하는 겁니다. 이, 이 계속 이 사람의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이 사람의 관계를, 예, 이 사람들의 감정에 고통을 주는 거죠. 그리고요, 험담을 하고요, 맞받아서 비난을 하고요, 복수할 거리들을 찾고요. 자, 혹시 우리들은 그런 대상이 없습니까? 내가 정말로 용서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여전히 마음 가운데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냐고요. 하나님께서는요, 야, 그런 거 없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거 없어. 너 정신 차려. 이 말씀을 하시고 계세요. 용서는 결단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에 그런 용서가 일어나지 않고 여전히 그 사람들과 관계를 단절하고 싶고 그 사람의 잘못을 비난하고 싶고 맞받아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오늘 결단하셔야 됩니다. 아직 용서를 다 한 게 아니니까요. 완전한 용서로 나아가야 됩니다. 사실 이웃을 용서한다는 거 정말 쉽지가 않은 문제이죠. 용서는 희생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피스메이커 책에서 말하는 아주 인상적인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용서를 하지 않는 것은 다른 사람이 죽기를 바라면서 내가 마시는 독과 같다라는 겁니다. 정말로 그렇죠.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 용서하지 않고 살아가면요, 그 사람과의 관계가 멀어질 뿐만 아니라 내게도 손해가 되는 겁니다. 일단 내가 용서하지 않고 있으면 나만 속병 생겨요. 나한테 잘못한 사람들이 아 잘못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이라도 느끼는 줄 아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나 혼자 속상한 거예요. 그러다가 화병이라고 그러죠. 화병 걸리는 겁니다. 이게 치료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나만 힘들어지는 겁니다. 게다가 이 용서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삶을 파괴하죠. 부부간에 용서가 없으면 가정이 파괴가 됩니다. 교회에서 용서가 없으면 교회가 찢어지죠. 사회에서 용서가 없으면 사회가 분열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모든 피해는요, 다 우리 자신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라도 우리는 용서를 해야 됩니다. 만일 이렇게 우리가 작은 희생을 해가면서까지라도 용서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더 큰 희생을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더 큰 희생은 무엇입니까? 이웃과의 단절이요? 아니요, 그거는 더 작은 희생이에요. 더 작은 희생이에요. 더 큰 희생은요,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오늘 외운 말씀 외웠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교제가 끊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해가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로 큰 희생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다소간의 희생이 있을지라도, 내 자존심 좀 상할지라도, 내 금전적으로 좀 손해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엄청난 그 사랑과 희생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 희생의 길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평소에 이웃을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주기도문의 이 가르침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자, 세 번째로요. 이 기도의 의미는 바로 형제의 죄를 내 죄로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 간구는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예요. 우리의 죄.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옵소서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한 몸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모두 한 몸으로 결합된 존재들이에요. 그러므로 형제들은 죄를 형제들의 죄를요, 내 죄로 우리는 여겨야 됩니다. 아니요, 여기는 게 아니라요, 진짜 형제들의 죄는 내 죄인 거예요. 왜요? 한 몸이니까. 한 몸이니까. 붙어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형제들이 잘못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들은 그들이 온전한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야 되죠. 바로 잡아야 되죠. 또한 그들이 그들의 죄를 내 죄로 여기면서 하나님께 죄 용서를 위해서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가 없어요. 나는 괜찮죠. 이러면서 나오지 말라는 거예요. 구약시대 선지자들이 그랬습니다. 범죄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했는데요, 선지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주님은 어땠습니까? 죄는 사람들이 다 지었는데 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도 예수님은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는 행동을 알지 못합니다 하면서 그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축복하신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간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닮아야 할 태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우리를 한 몸으로 보면서 한 몸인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들은 어렸을 적에 다 그럴 거예요. 우리 자녀들도 참 그렇습니다. 보면요, 형제들의 잘못을 발견할 때에 그거를 비난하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부모님한테 그걸 일러 바치기 좋아합니다. 야, 이것도 못하냐? 야, 너는 이런 잘못을 했냐? 야, 에이, 너 그렇게밖에 안 되냐? 이렇게 말이죠. 비난을 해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부모님한테 고자질하기도 합니다. 엄마, 아빠, 제가 뭐뭐 했대요. 하, 참, 어린애들은 왜 그렇게 행동할까요? 자, 그런데 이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얘를 비난하고 얘에 대해서 일러 바치면서 내가 아, 그래, 나는 그렇지 않지라는 약간의 안도를 하는 것 같아요. 얘 때문에 내가 안도를 하고요. 약간의 내가 우월의식을 느끼나 봐요. 내가 너보다 그래도 낫다 하는 그런 마음을 느끼고 싶은가 봐요. 하지만 부모님은 자녀들이 그렇게 일러 바치는 것 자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막 일러 바치면 어떻게 해요? 얘 혼내죠. 그 다음에 일러 바친 애도 혼납니다. 야, 너는 어, 어? 형이 돼가지고 오빠가 돼가지고 그런 것도 하면서 분명히 같이 야단을 맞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만일 이 오빠나 형이 갑자기 아빠나 엄마한테 다 와서 아버지, 동생이 이걸 잘못했는데요. 이거는 제 잘못입니다. 제가 모범을 보이지 못했어요. 제가 정말로 야단 맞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모님이 야단을 칠까요? 일단 기가 막혀 하겠죠. 아, 이런. 예, 그러면서요, 기특해 할 겁니다.
내리려고 그랬던 벌도 안 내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형제들 간에는 어떻게 돼요? 서로 사랑하죠. 아, 이걸 가지고 일러 바치면은 형제들 간에 왼수가 되는데 이, 이 죄가 내 죄입니다 라고 그러면요, 형제들 간에도 아이씨, 우리 형 그렇게 안 봤는데, 아, 우리 오빠 그렇게 안 봤는데 하면서 서로 형제들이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 가정의 이야기한 거 아닙니다. 네. 우리 교회 전체를 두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형제의 죄를 내 죄라고 고백하면서 나아가야 돼요. 오늘날도 한국교회에는 정말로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타락을 했죠. 또 너무 많은 교회들이 교회다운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아, 저 목사 나쁜 사람이다, 저 교회 나쁜 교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 나올 때 어떻게 나아간다고요? 하나님, 내 잘못입니다. 우리 이웃들 간에, 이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문제가 있을 것이고 여러분 보시기에도 아쉬운 문제들이 있을 것이죠. 그런데 이게 누구의 잘못이에요? 내 잘못이라고요. 아니요, 목사 잘못이기도 하고요. 우리 모두의 잘못이에요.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내 잘못입니다 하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비난해서는 안 된다고요. 우리가 이렇게 우리 조국 교회와 우리 교회의 모든 문제들이 바로 우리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가 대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 그래, 네가 네가 장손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를 간구하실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때마다 우리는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 교회, 국가의 대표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올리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첫째, 우리나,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시고 인정하시며, 두 번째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형제들의 죄를 용서하시며, 세 번째로 하나님의 그 앞에 나아갈 때에 내가 속한 모든 자리에 대표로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주신 기도로 기도하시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의미대로 살아가셔서 늘 죄와 씨름하시고 이 죄의 문제들을 하나님께 다 맡겨 해결받으시며 형제들을 품어 안으시는 사랑하는 백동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죄 용서에 대해서 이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가 죄 가운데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의지합니다. 하나님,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사모하며 나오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